<laughs> 개빡치죠? <laughs> 레나타 하나에 그냥. 어, 뭐야 이거. 나오자마자 처먹었네? 지렸다. 아니랬죠? 이러면은 이제 아무도 내가 에이피인 걸 모르겠지? 적응형도 지금 에이디로 들어가니까 누가 비에고 에이피를 가. 못 빼어먹은 사람이네. 어라? 어, 레나타 끈 거구나. 루시안, 루시안. 아니 이 새끼 안 죽네. 슬로우 걸어주고, 아 끌고? 그치, 잡은 거 같은데요? 아, 점멸이 있었네.
안녕하세요.
뭐야 이건. 야 콩벌레 뭐야 이거. 분위기 파악 못하네. <laughs> 죽었죠? 맛있다잉. 이 새끼야. 땅땅땅? 땅땅. 너네 원딜이야 이게. 미쳤나 이게? <laughs> 뭐지 이거? 레드 먹으러 온 건가? 이만하고 빼고 push pop push pop 이런 식으로. 이년은 내가 먹어야지. 어떨결에 잘 커버렸네. 여기다가 밤수까지 딱 나오면 더블유딜이 말이 안 된다 이거죠. 내 에이피라고 무시하냐. 존나 무시해도 될 것 같아. 음. <laughs> 아, 딜 뭐야 이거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씨 뭐야 딜. <laughs> 와, 이거 뭐냐 딜 이거. 더블유. <laughs>
너는 꼼짝 못.
헤헤. 딱대. 일로와 일로와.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<laughs> 아, 개꿀잼. <laughs> 개빡치죠? 그거를, 야 그거를, 야 이 자식아. 어, 그래도 잡았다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어디가? 일로와 어디가?
너는 꼼짝 못해.
와, 와, 딜 뭐야 이 미친. 마이까지 잡았고요. 바로 레나타한테 궁 써주고 영상. 나 트타한테 그냥 개갈렸네. 천백이십일. 저것만 없었으면 다 잡았다. <laughs> 아, 쪽을 못 쓰네. 은신해가지고 기절 넣으니까.
호호호. 워윅 제발 안 죽으면 돼, 안 죽으면. 그렇지, 워윅 지배하고 평, 큐, 평, 이, 평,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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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아으, 진짜로 개 아깝네. 딜 뭐야 이거. 이거 뭐야 딜. <laughs> 반토막 그냥. 이야, 씨, 딜이 말이 안 된다 진짜. 나왔다 라바돈. 드디어 나왔다. <laughs> 이게 AP 비에고다 이 말이야. 어딜 그냥 깝죽깝죽 그냥. 어? 이게 진짜 좋아요. 예상치 못한 딜이 나와서 상대한테 끊어먹기 진짜 좋은데 뺏은 상대가 병신이다? 그러면 이제 후속타가 안 나온다. 와, 씨발. <laughs> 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님들? <laughs> 레나타 하나에 그냥 <laughs> W 한 방에 그냥 넉다운. 이거지. 아 이거 딜 진짜 너무 좋다 이거. <laughs> 대포동 미사일이다, 대포동 미사일. 이거 루시안 보자. 얍. 와 씨발 이게 뭐야. <laughs> 아 미친. 아 딜 미쳤다 진짜. 컷. 와, 수고하셨습니다. 와 말이 안 된다 진짜. 딜량은 일 등 먹었네. 오케이, 수고했습니다.